만약에 내일 아침에 여러분이 거래하는 은행 직원이 여러분에게 전화를 해서 이런 말씀을 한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선생님께서는 아주 큰 선물을 받게 되셨습니다. 어느 부자가 매일 선생님의 계좌로 86,400원을 예금해 주기로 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무런 조건 없이 드리는 선물이므로 선생님은 원하는 대로 이 돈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루 동안 사용하지 못한 금액은 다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런 전화 받는다고 한다면 기분이 참 좋겠죠. 누군가가 매일 내게 86,400원을 매일같이 입금해 준다. 그리고 그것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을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사실 우리에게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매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86,400초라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우리 원하는 대로, 우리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그 시간은 다 지나가고 맙니다. 어제 내가 사용하지 못했다고 오늘까지 연결해서 내가 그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느냐? 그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잘 사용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듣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현명하게 지혜롭게 사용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절 말씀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시간은 누구에게나 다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어른이든 아이든 부자든 가난하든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생명을 갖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는 매일같이 24시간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은 한 번 지나고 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매일 86,400초라는 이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을 지혜롭게 잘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가만히 되돌아보면 참 악하다, 세상 살기가 참 두렵다, 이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세상에 죄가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을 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이 죄의 유혹과 이 악한 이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벗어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이런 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것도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러한 세상 속에서 지혜롭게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 이 말에 아끼라 이 단어는 원어의 원뜻을 살펴보면 값을 치르고 살아, 이 말이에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값을 치르고 그 시간을 구원하라, 살아, 이런 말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월을 아끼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월을 아껴 살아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이 세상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세월을 아껴야 될까? 갈증이 심할 때 물 한 병 한꺼번에 다 마시고 나면 물이 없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아껴서 마셔서 오랫동안 마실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시간을 아껴서 아껴서 잘 사용해야 되는 걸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세월을 아껴야 될 진짜 이유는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악하기 때문이다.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월을 아껴서 우리가 이 시간들을 지혜롭게 잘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이 세상에 살면서 죄와 악과 타협하지 않아요. 그런 삶 속에서도 오히려 죄와 싸우고 선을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시편 37편 27절 말씀에 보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라. 악에서 떠나서 선을 행하는 것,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월을 헛되게 허비하는 사람은 지혜 없는 사람, 어리석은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세월을 아끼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이 악한 시대, 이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살아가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혜로운 사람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나 혼자는 힘들고 나 혼자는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판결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뭘까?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은 다른 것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거예요. 술 취한다, 이 단어와 방탕, 이 단어는 연결시키고 있어요. 술 취하게 되면 우리를 죄악과 방탕으로 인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방탕이라는 단어와 구원, 이 단어를 연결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방탕한 사람은 누구냐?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 이게 바로 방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갈 때 되돌려서 바른 길로 가야 되는데 그 잘못된 길로 계속 가는 것, 이게 바로 방탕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술에 취해서 산다는 것은 단순히 술 마시고 술에 취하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뭐예요? 방탕한 삶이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우리를 절제하게 만들고 우리를 거룩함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절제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거룩한 존재로 변화될 수 있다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심령 가운데 역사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이게 바로 성도들의 자세고 성도들의 목적이고, 이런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은 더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지금 무엇으로 채워가고 있습니까? 내 삶을 어떤 것으로 채우기를 지금 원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가치관들, 세상의 것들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채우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성령 충만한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구별할 수 있을까요? 성령 충만한 사람을 뭘 보면 성령 충만한지 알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5장 19절 말씀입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성령 충만하게 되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러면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세월을 아껴서 그 시간을 가지고 무엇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돈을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돈을 모아놓는 거, 이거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돈을 아끼고 아껴서 돈을 모아놓는 것, 이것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돈을 그렇게 아끼고 아껴서 모아놔서 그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죠? 우리가 세월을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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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로운 삶을 사는데 그 아낀 시간을 갖고 허랑방탕한 삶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낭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은 절대로 낭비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의 창조 목적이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의 창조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아끼고 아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령 충만한 자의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예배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은 고난도 축복으로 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그 고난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다. 고난 중에서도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감사하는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속에 고난, 아픔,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저 세상 사람으로 불평 불만하고 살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 고난과 그 아픔 속에서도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이런 감사의 삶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76주년 광복절 기념주일입니다. 여러분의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1945년 8월 15일 광복이 되자마자 마포 형무소에서 출옥하여 종로로 나와서 만세를 부른 애국 인사들의 모습입니다.
왜 저렇게 만세하며 왜 저렇게 좋아할까요? 일제강점기 동안 우리의 삶이 어땠습니까? 우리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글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노래도 부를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이름조차도 제대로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의 압제 속에서 일본 천황을 신격화하고 섬기라고 신사를 곳곳에 세우고 신사 참배를 강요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이 대한민국의 사람이 아니라 일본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강요를 했기 때문에 우린 너무나 괴로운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1935년 11월 평양에 있는 기독교의 사립학교 교장들이 신사참배 거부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것을 계기로 일본은 평양에 있는 기독교 학교 일부를 폐교시켜버렸습니다. 일본 경찰은 1938년 2월에 기독교에 대한 지도 대책을 세워서 일반 성도들로 하여금 신사에 참배할 수 있도록 강화하는 그런 일을 만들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산 경찰 모든 경찰들이 동원해서 교회로부터 시작해서 노회 총회가 교단적으로 앞장서서 신사참배를 결의하도록 압력을 가했습니다. 결국 기독교는 이러한 강압에 이기지 못하고 1938년 9월 10일 제29회 장로회 총회에서 신사참배 결의를 하고 맙니다. 그 결의문은 이렇습니다. 아등은 신사는 종교가 아니요 기독교의 교리에 위반되지 않는 본의를 이해하고 신사참배가 애국적 국가의식임을 자각한다. 그러므로 이에 신사참배를 솔선려행하고 나아가 국민정신 동원에 참가하여 비상시국하에 있어서 총후 황국신민으로서 적성을 다하기로 기한다. 소하 13년 9월 10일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장 홍택기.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난 거죠. 이 당시 총회 회의록은 이렇게 역사적인 자료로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 총회에서 신사참배를 결의하고 모든 총회를 중단하고 신사참배를 결의한 제27회 조선예수교 장로회 대표들이 1938년 9월 10일 평양 신사를 찾아가 참배하는 모습이 당시 조선일보에 게재된 것을 우리는 지금 이 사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일본 총독부는 신사의 건립을 계속 장려했습니다. 1945년 6월까지 신궁 두 곳을 지었고 신사 77개를 만들었고 면 단위에 건립된 보다 작은 규모의 신사들을 1062개를 세웠습니다. 이것도 부족해서 각급 학교 등에는 봉안전, 호안den을 세우고 각 가정마다 가미다나라는 가정신당까지 만들어서 아침마다 참배하도록 강요를 했습니다. 이런 신사 참배에 동원된 인원은 조선신궁 참배자만도 1940년에 215만 9천 명이었고 1942년에는 약 264만 8천 명에 이르렀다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신사참배 거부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신사참배 거부 운동은 크게 두 가지 운동으로 진행됐습니다. 첫 번째는 일제 당국이나 일제 영향력이 있는 기관 또는 인사들을 찾아가서 신사참배를 강요하지 말 것을 청원하고 경고한 신사참배 강요 금지 청원 운동, 이 운동을 벌였습니다. 두 번째는 일제 강요와 제도권 교회의 불법적인 결의에 순교를 각오하고 끝까지 저항하여 신앙과 교회를 지키고자 한 신사참배 거부 권유 운동을 펼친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신사참배 거부 운동을 통해서 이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을 일제 경찰들은 민족주의자로 규정하고 치안유지법, 보안법, 불경죄라는 죄목을 적용해서 이들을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신사참배 거부로 인해서 투옥된 사람들이 2,000명이 되고 200여 교회가 폐쇄가 되었고 감옥에 갇혀서 순교한 분이 50명에 달한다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통과 아픔 속에서 우리는 1945년 8월 15일 감격적인 해방을 맞이합니다. 일제강점기 속에서 자유를 되찾은 것입니다. 이것보다 감사하고 이것보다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시간입니까? 일제강점기가 계속 진행됐다고 한다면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일본 사람으로 사는 거죠. 자유를 빼앗긴 그 아픔 속에서 고통 중에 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76주년 광복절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유로 얻은 이 시간을 우리는 세월을 아끼고 선하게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들 뿐이겠습니까? 우리들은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을 우리 대신 지게 함으로 우리를 살려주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자유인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암투병 하시는 성도님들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암과 싸워 이기신 분들의 고백도 종종 듣게 됩니다. 목사님, 제가 암에 걸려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회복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사는 것은 덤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제 생명을 살려주셨으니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더 바르고 멋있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암투병에서 승리한 분들, 이분들의 고백뿐이겠습니까? 죄와 싸워 승리한 우리 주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죄값으로 이미 멸망받았던 우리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아니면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우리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아끼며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지난 2주간 동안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격상 발표로 인해서 우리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금은 예배당 좌석 10%에 한해서 참석하는 그런 현장 예배를 드리는 안타까운 현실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예배당 좌석의 10%에 한해서 예배드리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 놓고 예배하던 그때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간과 상관없이, 인원과 상관없이, 음식과 상관없이, 거리와 상관없이 함께 마음껏 찬양하며 함께 기뻐하며 예배드렸던 그 모습들 얼마나 소중했는지, 오늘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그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우리는 다시 기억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생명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 그러게 오늘 온라인 예배를 드리든 현장 예배를 드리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하루하루를 그저 그렇게 무덤덤하게 보낼 것이 아니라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잠자는 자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술 취한 사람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매 시간 깨어서 빛을 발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이 세상엔 잠자는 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어둠 속에서 구원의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자로, 지혜롭지 못한 자로 이 세상에서 멸망받을 사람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주어진 짧은 시간을 아끼면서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권면을 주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얼마나 소중한지요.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귀한 생애를 값지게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길어야 100년밖에 안 되는 이 짧은 인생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준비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의 삶을 지혜롭게 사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기도 합니다. 지혜롭지 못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그저 이 땅의 삶을 살다가 세상 풍조에 밀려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주어진 시간 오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조국 광복으로 얻은 자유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사함 받은 그 자유의 오늘, 그 값진 오늘을 사랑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서 오늘을 더 가치 있고 오늘 더 복되게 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구보다도 이 오늘을 사랑하고 이 오늘을 감사하며 이 오늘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9세기 초 영국의 사학자 토마스 칼라일은 1843년에 아주 멋진 시를 남겼습니다. 오늘을 사랑하라. 어제는 과거 속에 이미 묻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는 날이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날은 바로 오늘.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날은 오늘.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날은 오늘뿐이다. 오늘을 사랑하라. 오늘의 정성을 부어라. 오늘 만나는 사람을 따뜻하게 대하라. 오늘은 영원 속의 오늘. 오늘처럼 중요한 날이 없다. 오늘처럼 소중한 시간이 없다. 오늘을 사랑하라.
어제의 미련을 버려라. 오지도 않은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우리의 삶은 오늘의 연속이다. 오늘이 30번 모여 한 달이 되고, 오늘이 365번 모여 1년이 되고, 오늘이 3만 번 모여 일생이 된다.